자, 안녕하세요. 우리 코로나 때문에 우울하시잖아요. 우리 남의 다육이 한번 구경해 봅시다. 그냥 편안하게 구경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음, 자, 이렇게 색깔이 너무 이쁘다. 그죠? 창다육이들이 엄청 이쁘네. 정갈합니다. 엄정 도감마리아. 네, 도감마리하고 좀 비슷하던데, 그죠? 음, 뭐, 도시 화분 이뻐요. 아, 이 둥근 화분을 이렇게 색깔별로 심어놓은 게 너무 이쁘네요. 그때 제가 선물 드렸던 그 물레 화분 있잖아요. 음, 둥근 화분을 색깔별로 심어놓으니까 너무 이쁘다. 그죠? 오. 아, 그죠? 한엽게. 음, 이쁜 다육이들, 오늘은 힐링 시간으로 남의 다육이 한번 구경해 봅시다. 매니아님 다육이들인데 레드플룸 엄청 빨갛습니다. 탐스텝 마리아. 조그만 화분 이렇게. 아, 이쁘다. 확실히 화분에 심어놓은 게 이쁘긴 하네요. 이게 샤를 로즈랍니다. 샤를 로즈. 와, 이 색감 너무 이쁘죠? 샤를 로즈. 음, 정말 이쁩니다. 이제 이쪽, 예. 이쪽은 화분이 한 몫을 하는 것 같아요. 국민 다육이들인데 화분이 한 몫을 하네요.
아, 펄빈입니다. 펄빈. 독일 샴페인도 색깔이 와 오묘합니다. 펄빈. 아, 파이어필라는 언제나 봐도 음흠, 이쁘죠. 아, 브링크스 블루, 백봉, 오, 이 화분에 와 멋있습니다. 파키피덤도 와, 소인제 검보세요. 그렇죠. 우와, 이 키무스톤 색깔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군요. 어, 이쁩니다. 이게 뭐죠? 알바뷰티? 우와, 알바뷰티가 묵으면 이런 색깔이 됩니다. 여러분, 묵으면 뭐가 되나 봅시다. 샤이닝 펄입니다. 샤이닝 펄. 메비나 금도 있고요. 아르제. 아유, 이쁘다. 여기는 이제 파키피덤 아이들. 두드레야. 두드레야들이 있네요. 어, 이거 봐. 몽블랑이래요. 몽블랑. 너무 예쁘죠? 몽블랑. 이 아이도 몽블랑. 아이시 그린이네요. 아이시 그린. 아, 이뻐요. 아이시 그린. 카롤라래요. 카롤라. 예쁩니다. 어머나, 어떡해. 이 홍보네. <laughs> 알록달록 예쁩니다. 비싼 아이들이에요. 얘네들 다. 그죠? 아, 비바체입니다. 비바체. 와, 자태가 장난 아니네요. 비바체. 이 아이는 어, 에코 시리즈. 에코 시리즈래요. 스페셜 먼디. 와, 먼디가 이렇게 빨개지는군요. 스페셜 먼디. 마리아. 어, 통통한 거 봐요. 마리아.
안 보여요. <laughs> 아, 색깔 이쁘죠? 음. 어, 저거 봐. 너무 이쁘다. 레드 선샤인이에요. 레드 선샤인. 위에서 보면 너무 이뻐요. 봐봐. 원종 패션. 이 아이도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얘는 마리아 종류 같은데 그러네요. 호주 마리아네요. 호주 마리아. 이 아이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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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인다. 무슨 카타인데? 남의 거 참 만지기가. 토카타예요. 토카타. 조심해서 볼게요. 육종 마리아. 와우, 이거 춤 보세요. 육종 마리아. 멋있다. 마르, 와, 이 비싼 마르스. 멋있죠? 마르스, 마르스입니다. 마르스. 이분은 화분이 다 이런 청동 느낌 나는 화분으로 다 해놓으셨네요. 샤이닝 펄 철화입니다. 샤이닝 펄 철화. 음. 철화가 참 많으신데요. 그쵸? 오, 철화가 알록달록 너무 예쁩니다. 빅뱅 철화. 어, 빅뱅 철화. 이 아이는 마리아 철화입니다. 엄청 크죠? 음. 와, 여기도 이쁘다. 오, 샤프란 철화네요. 샤프란 철화. 와, 지퍼 모양으로 잘 들어갔어. 얘는 티피 철화 같아요. 그죠? 오! 아메스트로가 이렇게 커요? 오, 레몬 앤 라임 철화네요. 오, 자고 나온다. 오, 멋있다. 일 세대 레이첼 철, 먼, 레이첼 먼디래요. 일 세대 레이첼 먼디. 아, 이번에 진짜 오래된 거 많이 갖고 계십니다. 연꽃 모양 검은 손톱, 연꽃 모양 검은 손톱. 예, 긴잎자성 같아요. 음, 뭘로. 아, 멋있죠. 색깔 보세요. 참, 너무나 색깔이 이쁩니다.
토카타예요. 토카타. 아, 원종 에보니. 와, 크죠? 색깔이 장난 아닙니다. 도감 마리아. 참 마리아하고 에보니가 정말 비슷하게 생겼어요. 오, 이뻐요. 예뻐. 가이아, 가이아입니다. 이게 가이아. 가이아 비싼 거 아시죠? 야, 벤바드시도 이렇습니다. 와, 파손금. 어, 여기 <laughs> 계절금. 사실 계절금이라고 하면 안 되긴 하지만 음, 그냥 편하게 그렇게 부르는데 잘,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오, 크리스마스도 이렇게 이쁠 수 있네요. 자, 이것도 특이하게 생겼는데 메리, 미, 메리벨? 메리벨. 어, 이쁘다. 엔시노 철화. 오, 이게 방울복랑 계절금인데 이게 진짜 오리지널 계절금이죠. 아, 물구속 너무 이쁘다. 그죠? 피치스 앤 크림 같은데요. 황홀한 연꽃. 오, 군생이에요. 바닐라 피스 같아요. 와, 군생이 장난 아닙니다. 이게 양진이. <laughs> 아, 진짜 오래됐으니까 이렇게 색감을 유지하겠죠. 수연도 음, 음, <clears throat> 페리독스. 아보카도 크림이 이런 색깔을 유지하네요. 진짜 예쁘네요. 아보카도 크림. 로치입니다. 로치. 아, 블루 엘프죠. 블루 엘프. 아, 이쁩니다. 어, 이거 돌게 정말 잘 나왔다. 자, 오늘은 맘 편안히 힐링 구경하는 날입니다. 아, 이거 꽃 피려고 해요. 넉기랑 꽃 피려고 해요.
핑크 에보니, 핑크 에보니. 레드 플럼입니다. 레드 플럼. 레드 타이거 마리아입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 파우더 퍼프 금이에요. 아, 금기 너무 이쁘게 핑크처럼 들어갔죠. 예쁘다. 어, 벤바도스 봐. 너무 예뻐요. 그죠? 몬타니아 환엽입니다. 몬타니아 환엽. 아우, 예쁘다. 아이스 그린이에요. 아이스 그린. 오, 어떻게 위에서 이렇게 철학기가 나올까요? 그죠? 아, 핑크핑크 나오는 거 봐요. 너무 예쁘네. 플로리디티인데 이렇게 핑크핑크 나오네요. 와우. 이 아이는 나탈리입니다. 나탈리. 와. 어, 얘 너무 예쁘다. 야생 콜로라타가 이렇게 되는군요. <gasps> 너무 예쁜데요? 야생 콜로라타? 뭐래요? 플로리, 플로리타 아이스? 플로리타 아이스. 야, 너무 이쁘게 키우십니다. 그쵸? 농장이 따로 없네요. 자, 마디바입니다. 이쁘죠? 마디바. 에스피. 아, 이거 보세요. 너무 예뻐요. 로조라는 아이인데, 로조가 진짜 이게 빨, 진짜 빨갛다 못해 진짜 형광빨강 같은 느낌이 드네요. 로조. 정말 이쁩니다. 불새예요. 불새. 불새. 릴리시나 금이죠.
입니다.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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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행복한 꽃그릇 올망조망 화분 같은데요. 야, 이쁘네요. 역시. 아, 이거 보세요. 이 화분인데 여기 어느 분이 이렇게 그림을 그리세요. 그래서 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게 토분에다 그림을 그리신 건데 이렇게 파시더라고요. 근데 너무 예뻐요. 아, 진짜 재주 좋으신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죠? 이거는 진짜, 어, 공을 들인 거에 비하면 정말 너무 예쁜 화분들이에요. 여기서만 볼 수 있는 수제 토분 화분인데요. 이 화분이 먼저 눈길이 간다. <laughs> 아, 너무 예쁘다, 화분들. 자, 아, 이거 봐요. 이 화분들이 다 손으로 그리신 거예요. 여기 매니아님 한 분이 이렇게 하나하나 꽃을 그려서, 근데 꽃들이 너무 정교하고 이뻐요. 너무 이뻐요. 어, 이거 보세요. 꽃, 화분 너무 예쁘죠? 저 뒤에도 예쁩니다. 음, 멋있습니다. 어, 자크 초콜릿 너무 예쁘죠? 와, 이거 보세요. 밑에 이 제품들. 아, 이거 봐요. 너무 예쁘죠? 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어, 이거 금인 것 같은데요. 스타보스래요. 와, 멋있죠? 저 뒤에 제품들이 한가득입니다. 와, 멋있어요. <laughs> 엄청난 큽니다. 멘도사가 이렇게 커요. 멘도사가.